안녕하세요, 넛입니다. 어, 예기치 못한 트러블 때문에 어, 영상이 많이 늦었습니다. 지난 시간 케이스 가공에 이어서 어, 오늘은 어, 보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의 부품이 어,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어, 제가 원하는 부품들로 준비하는데 어, 시간도 꽤나 걸렸고요. 키트를 구매하시게 되면 어, 보시는 것처럼 부품이 어, 어지럽게 많이 널려 있습니다. 어, 이것을 스티로폼 하나를 준비를 하셔서 어, 이 부품들을 스티로폼에 하나씩 어, 구분해서 꼽아주시고 작업을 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콘덴서는 대부분 어, 표면에 프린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용량을 쉽게 파악할 수가 있는데 어, 저항 같은 경우에는 어, 색띠를 보고 구분을 해야 합니다. 아니면 이제 용량이 적혀 있긴 한데 굉장히 작아서 보기가 힘듭니다. 그럴 때는 어, 그 테스터기를 하나 준비를 하셔서 어, 용량을 체크해 가면서 어, 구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기판의 실장은 높이가 낮은 부품부터 실장을 해줍니다. 어, 보시는 것은 어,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오피앰프 소켓을 고정을 했습니다. 납땜을 하려면 어, 뒤로 뒤집어서 납땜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고정시켜서 납땜하게 되면 부품이 떨어지지 않고 어, 쉽게 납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리드가 구부러지는 부품은 어, 그냥 일반적인 방식대로 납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보드의 레귤레이터 같은 경우에 음, 열전도 그리스를 사용해서 그대로 조립을 해주시면 되고요. 보통의 경우에는 어, 절연 시트하고 절연 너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방열판하고 절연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 보드 같은 경우에는 어, 보드 자체에서 어, 회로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절연 시트라든지 어, 절연 너트가 이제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대로 어, 조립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제가 인터넷에 다른 자료들을 많이 찾아봤었는데 어, 절연 시트하고 너트를 조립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 제가 완제품을 사서 어, 비교를 해보니까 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 테스터로 음, 이 어떤 다른 부분과 이제 합선이 되는지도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런데 어, 이상이 없었습니다. 예, 그대로 조립해서 어, 사용해 주시면 어, 문제없이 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저항 조립 전에, 어, 테스터기로 용량을 먼저 체크하시고요. 어, 저는 리드를 forming jig라는 도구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forming jig를 사용해서, 어, 조립을 하게 되면, 어, 기판에 이제 홀 간격을 정확히 맞춰서 실장을 하는데, 어, 굉장히 편하게 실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보드에서, 어, 조금 간격을 띄워서 실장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실장을 하면, 어, 다음에, 어, 체크하기도 편하고, 음, 그 부품을 다시 사용하기도 어, 수월해서 저는, 어, 조금 리드를 띄워서 실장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품들도, 어, 그대로 뭐 일반적인 방법으로 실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뭐 특별한 사항들은 없고요. 어, 대신 저는 이 키트가 다 좋은데, 어, 몇몇, 몇몇 부품들이 좀 빈티지한 부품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품들을, 어, 위마로 다 교체를 했고요. 전해 콘덴서도, 어, 리치콘이나 비씨에이의 오디오급으로 모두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평활단에 있는 커패시터도 교체를 했습니다. 기존은 노버의 평활 콘덴서가 들어있는데, 어, 저는 앱코스의 평활 콘덴서로 교체를 했고요. 어, 그리고, 어, 무게도 한번 달아봤습니다. 어, 노버는 삼십팔 그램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어, 에코스는 사십이 그램 정도 나옵니다. 어, 무게는 조금, 음, 앱코스가 조금 높은 편이고요. 어, 뭐 무게가 많이 나간다고 크게 뭐 좋은 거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냥 심심해서 무게도 한번 달아봤습니다. 그리고 용량도 체크를 한번 했습니다. 어, 용량은 두 제품 다 기준치에 모두 부합을 하고요. 어, 단지 이에스알이, 어, 노버가 조금 더 높았습니다. 어, 교체를 한 이유는, 어, 인터넷을 찾다 보니 노버의 커패시터가, 어, 짝퉁이라는 이유가 있어서, 어, 조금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교체를 했습니다. 뭐 굳이 용량이 나오는데 교체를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저는 특히나 스위칭 파워를 사용하기 때문에 뭐 평활단은 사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어, 제품을 조금 더 오래 사용하고 싶어서 신뢰성 있는 제품으로, 어, 교체를 했습니다. 어, 제가 사용한 LM3886 보드에서, 어, 저는 튜닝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 게 커플링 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보드에서는 십 마이크로패럿 필립스 전해 커패시터를, 어, 커플링 콘덴서로 사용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어, 사 점 칠 마이크로패럿, 어, 엘라 실믹 전해 커패시터 두 개와 어, 영 점 이이 마이크로패럿 필립스 필름 커패시터 세 개의 조합으로, 어, 십 마이크로패럿을 맞춰줬습니다. 어, 정확히는 십 점 육 마이크로패럿 나오는데요. 어, 이거는 뭐, 어, 시정수에 근접하기 때문에, 음, 이 정도는 쓰-, 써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능 기판을 사용해서, 어, 보드를 만든 이유는, 음, 커플링 단에 이제 부품을 변화시키면서, 어, 제가 원하는 음색으로, 어, 교체해 가면서 듣기에 굉장히 편한 방법이기 때문에, 어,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이렇게 커플링 단에, 어, 제가 실믹 콘덴서를 사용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 실믹 콘덴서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전해지가 실크와 마니나 삼의 조합으로 이루어집니다. 어, 보통은 이제, 어, 페이퍼 재질의, 어, 전해지가 사용이 되는데, 이 실믹 같은 경우에는, 어, 실크를 같이 조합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조합을 해서, 어, 제작사의 설명으로는, 어, 고역의 피크를 감소시키고, 어, 중역대와 저역대를 확장하는 그런, 어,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엘엠 삼팔팔육의 단점인, 어, 저역이 좀 부족한 그런 것을 좀 극복 한번 해보려고, 어, 저는 이제 실믹 커패시터를 선정을 해서, 어, 필름 커패시터와 조합으로, 어, 커플링 단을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제 기판에 묻은 플럭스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어, 플럭스는 보드에 납이 잘 묻으라고 바르는 화학약품입니다. 어, 저희가 쓰는 그 땜용 납에도 함유가 되어 있고, 어, 납땜을 잘 되기 위해서 이제 플럭스를 별도로, 어, 사용을 해서 납땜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 플럭스가, 어, 기판에 그대로 남아 있을 경우에, 어, 주변의 다른 물질과 화학 반응을 해서 전기 회로에 영향을 줄 때도 있고, 어, 피씨비나 부품에 이제 부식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심지어는, 어, 전기가 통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특히나 오디오에서는, 어, 플럭스가 그 음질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간혹 이제 저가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어, 플럭스가 제거되지 않고 이제 출하되는 경우도 있는데, 어, 플럭스만 제거를 해 주어도, 어, 그 제품의 수명 향상과, 어, 음질이 좀 더 좋아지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어, 뭐 친환경 세척제, 플럭스 세척제를 사용을 했고요. 뭐 쓰는 방법은 어, 부품은 조립한 어, 기판을 어떤 통에 두고 이제 칫솔을 이용해서 이제 플럭스를 녹이면서 어, 닦아내 줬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플럭스 제거를 해주신다면 음, 좀 더 나은 음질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